안양 호계동 1층 물류창고 소개. 안녕하세요. 물류창고 전문 중개사 에이스하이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안양시 호계동에 위치한 지게차 이동이 가능한 1층 물류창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창고 위치와 교통 접근성. 이 물류창고는 안양 호계동에 위치해 있고요. 범계역 도보 이용이 가능하고 평촌 IC, 경수대로, 시민대로와 가까워서 서울 및 수도권 전역으로의 물류 이동이 매우 뛰어납니다. 화물 차량이 다니기 좋은 입지 덕분에 1톤에서 5톤 트럭까지 원활하게 진입할 수 있고 도로와 바로 연결된 구조라 작업 효율도 뛰어납니다. 창고 내부 구조 및 주요 특징. 전용 면적은 약 100평, 임대 면적은 120평 규모로 층고가 최대 3.6m, 보 기준은 3.1m입니다. 직사각형 구조라 선반 설치나 팔레트 적재에 최적화되어 있고 무거운 화물 보관에도 걱정 없습니다. 또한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어 지게차나 대형 화물차도 쉽게 출입이 가능해요. 사무공간 및 편의시설. 사무실로 활용 가능한 별도 룸이 창고 내부에 마련되어 있어 직원 근무나 재고 관리가 편리하고요. 지하에는 추가 서비스 공간도 있습니다. 냉난방 시설, 환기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어서 장시간 작업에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추천 대상 및 활용 방안. 이 창고는 물류 보관과 사무실 운영을 동시에 고려하는 업체에 특히 추천드립니다. 넓은 작업 공간, 뛰어난 입지, 그리고 차량 이동의 편리함까지 모두 갖춘 안양에서 보기 드문 매물입니다. 자세한 조건이나 임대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지금 바로 에이스하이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문의주세요. 현장 방문도 가능합니다. 안양 호계동 물류창고 꼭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